아, 궁금하다, 궁금해. 강화도 조약 후에 어떤 일이 생겼는지, 이 조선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나 너무 궁금해서 잠을 못 잤잖아, 아주. 아, 궁금하다, 궁금해. 다들 모였지? 선생님, 어디 계세요? 선생님, 빨리빨리. 우리 오늘 공부 빨리빨리. 어머, 급하기도 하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역사 이야기 함께하는 이민아 선생님입니다. 조선 개항 후에 정말 급격한 사회 변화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오늘 배울 내용 어떤 것인지 먼저 살펴볼게요. 짠! 자, 오늘은요, 개항 이후에 나타난 조선의 여러 가지 일들, 여러 가지 변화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요, 동학농민운동도 있거든요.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도 공부해 볼 겁니다. 자, 오늘의 핵심 용어, 과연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임오군란, 갑신정변, 그리고 동학농민운동이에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내용을 배우기 전에 지난해 공부했던 이야기 한번 알아보고 갈까요? 자, 조선 앞바다에 이렇게 이양선이 나타나기 시작했지. 그러면서 서양 세력이 통상을 요구했었잖아. 그걸 거부하니까 침략했어. 병인양요, 신미양요 잘 기억하고 있지. 그래서 흥선대원군이 뭘 세웠어? 전국에 척화비 세웠잖아. 맞아, 맞아. 또 뭐가 있었을까? 맞아. 강화도 조약. 운요 사건 때문에 강화도 조약을 맺었고, 강화도 조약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한 조약이었다는 거 기억하고 있지. 어, 복습 끝! 네, 그러면 개항 이후에 조선의 변화, 조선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강화도 조약의 모습이지요? 강화도 조약은 근대적 조약이다, 불평등한 조약이다 기억을 잘하고 있을 겁니다. 자, 강화도 조약 후에요, 조선은 개항을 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많은 변화들이 생겼는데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생각을 해볼게요. 자, 개항 후에 조선은요, 근대 문물을 수용하게 됩니다. 일본과 청에요, 사절단 혹은 유학생을 보내서 무기 제조 기술과 근대적 제도를 배워오지요. 무기 제조 기술, 왜 그럴까요? 자, 우리 병인양요, 신미양요 겪으면서 서양의 무기가 얼마나 발달했는지 우리가 눈으로 봤기 때문이죠. 그래서 근대 문물, 무기 제조 기술, 근대적 제도를 가지고 옵니다. 이런 긍정적인 일도 있었는데 반면에 문제점들도 하나 둘씩 생기기 시작하지요. 그 문제점들은 어떤 것일까요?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조선의 산업은요, 소규모의 수공업 산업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작은 일, 작게 작게 손으로 작업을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물건 만들 때 대장간에서 철을 땅땅땅땅 두드리면서 물건을 직접 만들었고요. 옷을 만들 때도 어때요? 실 뽑아서 길쌈해서요. 옷을 지었다고요. 자, 이런 조선의 산업은요, 서양의 문물이 들어오면서 공장에서 딱딱딱 찍어내는 그런 근대 문물들 어때요? 대량이었고 가격도 저렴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조선 산업 경쟁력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요. 쌀값이 상승하게 되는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쌀, 우리나라 쌀 유명하잖아요. 맛있죠? 밥 정말 맛있잖아요. 예전에도 그랬어요. 우리나라 쌀은 굉장히 유명했는데요. 일본 상인들이 이 쌀을 일본으로 가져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조선에는 쌀이 많이 없고 쌀값은 상승하게 되지요. 자, 이런 쌀값의 상승으로 지주들이나 상인들 혹은 부농들은 큰 이익을 얻었지만 대부분의 농민과 도시 빈민들의 생활은 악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여러분, 개항 후에 어때요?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혹은 또 이런 문제점들도 생겼었죠. 그러면 과연 조선 사람들은, 조선 사람들은 이런 개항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우리 애니메이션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큰일이군. 개항을 하니 서양 문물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 이러다가 곧 우리나라 고유의 풍속이 문란해질 거야. 나라의 안정과 서양과의 교류를 동시에 추진하면 문제될 것은 없다고 보네만. 나라가 안정될 리 없지 않습니까? 저렇게 다른 나라 세력이 들어오면 수년 후에는 우리 땅과 집이 모두 황폐해지고 결국엔 나라가 망할 것입니다. 서양 세력이 무력으로 공격하면 싸우면 되고 교류를 요청하면 조약을 맺으면 되지 않는가. 개항을 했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흔들릴 리 없네.
이렇게 당시 조선은 일본 및 서양 세력과의 통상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아, 개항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이 그렇게 달랐었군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에 관한 내용인데요. 먼저 임오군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여러분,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 공책에다가 한번 정리를 하시면서 드려볼게요. 자, 개항 후에 조선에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변화도 생겼지요. 군대의 변화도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옆에 보이는 군대 한번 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의 군대랑 복장도 조금 다르고요. 무기도 다른 것 같지요. 자, 이런 군대는 별기군이라고 불렀습니다. 조선 최초 근대적인 군대였지요. 별기군이란 뜻은요, 특별한 기술을 배우는 군대라는 뜻이었고요. 군대를 지휘하는, 가르치는 교관도 일본인 교관을 초빙해서 만든 신식 군대입니다. 나라에서도요, 이 별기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커서요, 기존에 있었던 군대와는 조금 더 나은 대우를 해줬어요. 반면에 기존에 있던 구식 군대들은 뭔가 차별을 느꼈겠지요. 자, 그런 차별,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구식 군대의 모습입니다. 구식 군대는요, 급료로 받던 쌀을 일 년 동안 받지 못해요. 자, 여러분, 일 년 동안 급료를 받지 않고 노동을 했다. 불만 가득하겠죠? 그런데 별기군은 뭔가 급료도 더 많고 좋은 대우를 받는다는 겁니다. 구식군인들이 지금 화가 나요. 불만이 가득가득 쌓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는데요. 바로 급료를 받았어요. 신나요. 급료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 급료에 쌀에 모래도 섞여 있고요. 또 겨도 한가득 섞여 있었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표정 보세요. 월급으로 받은 쌀에 겨와 모래가 섞여 있어. 이거 뭔가 굉장히 화가 나는 사건이죠. 급료를 받지 못해서도 화가 났는데 받으니까 더 화가 나요. 그래서 구식군대들이 어떻게 해요? 와, 군대가 난을 일으킵니다. 군란 언제적? 임오년에 일어난 군대의 난리, 임오군란이 되는 것이지요. 분노한 구식군인들이 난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자, 이 구식군대들은요, 어디로 쳐들어가느냐? 먼저 일본 공사관으로 쳐들어가요. 그래서 난리를 치고요. 그 다음 별기군이 훈련받는 곳에도 쳐들어갑니다. 그런데요, 그 별기군이 훈련받는 곳에 가서 일본인 교관을 죽이기까지 하지요. 정말 화가 많이 났었네요. 자, 이렇게 임오군란이 일어나고 일본이 또 쫓겨가게 되니까 청나라가 딱 보고 있죠. 청나라가 보니까 어, 지금 조선이 어지럽단 말이에요. 청의 군대가 조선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임오군란을 진압하게 되는 것이지요. 자, 이런 난리를 진압했기 때문에 청나라는 그 후로 조선의 정치에 간섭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크게 한번 볼게요. 크게. 조선이 있고요. 지금 큰 세력 일본과 청이 조선을 가운데 두고 기싸움, 신경전을 벌이고 있지요. 자, 이것처럼 조선 사람들도 개화에 대해서, 개혁에 대해서 이 두 가지로 나누어져요. 조선이 청을 따라서 개혁해야 한다라는 파와 그리고 아니다, 일본을 따라서 개혁해야 한다라는 파로 나누어지거든요. 우리 그 나누어진 상황을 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급진개화파와 온건개화파로 나누어집니다. 급진개화파는요, 어떻게 해요? 일본의 지원을 받아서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거울로 삼아서 개화를 하자라는 파였어요. 김옥균이 중심이 되었고요. 온건개화파는 청의 지원을 받아서 청의 양무운동을 모델로 삼아서 점진적으로 개화하자라는 무리였습니다. 김홍집이 대표적인 인물이지요. 자, 이렇게 개화에 대한 방향이 급진개화파와 온건개화파로 나누어져 있는데 지금 사진에 보이는 사람들은 급진개화파입니다, 여러분. 자, 급진개화파는 누구였어요? 일본의 지원을 받아서 일본 메이지 유신을 거울로 삼아서 우리도 개혁해야 한다라는 무리였지요. 자, 그런데 임오군란 후에 정세가 어땠어요? 청이 진압을 하면서 청이 조선의 정치에 간섭하기 시작을 했죠. 그런데 급진개화파는 일본처럼 개혁을 하자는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청의 간섭이 심해졌기 때문에 이 급진개화파는 자신의 뜻을 마음대로 펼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정총국 개국 축하잔치에서 정변을 일으키는데 이것이 갑신년에 일어난 정변이다 해서 갑신정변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정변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이거는 정치적인 변동, 정치적인 변화를 말하는데요. 이 갑신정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우정총국 개국 축하연. 여러분, 우정총국이 어디예요? 이곳입니다. 지금의 우체국이에요. 자, 이 우정총국 개국 축하잔치에서 급진개화파는 갑신정변을 일으켰고요. 이때 이들은 어떤 것을 주장을 하느냐? 조선의 자주독립과 또 근대화를 목표로 갑신정변을 일으키게 되었지요. 이때 이 사람들은 열네 개의 개혁안도 발표를 하는데요. 이 내용은 청에 대한 조공을 폐지하자, 신분제도를 폐지하자 등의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자, 이 갑신정변 어떻게 됐을까요? 굉장히 내용은 좋은데요. 자, 삼 일 만에 끝나게 됩니다. 삼 일 만에요. 왜요? 청군이 다시 반격을 하거든요. 또 도와주겠다던 일본이 철수를 해버리면서 결국 삼 일 만에 갑신정변은 실패하게 됩니다. 그 결과 청의 간섭이 더욱더 심해지게 되지요. 청이 다시 반격을 해서 이 갑신정변을 물리쳤기 때문에 청의 간섭도 더욱더 심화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네, 이렇게 갑신정변은 삼 일 만에 끝나게 되었고요. 그 결국 청의 간섭이 더욱 심해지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정리 한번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동학농민운동, 동학 기억나시나요? 그래요. 최제우가 창시한 종교 동학, 인내촌, 구청 개벽 사상. 최제우는 처형이 되고 나라에서는 금지를 시켰지만 동학농민운동으로 이어졌다라는 것 기억나시죠? 그 동학농민운동 맞습니다. 자, 이렇게 동학의 지도자들과 동학을 믿는 농민들이 농민 봉기처럼 일어난 것을 동학농민운동이라고 하는데 과연 왜, 왜 일어났을까요? 바로 요것 때문이죠. 요 만석보. 여러분, 보! 저수지와 보! 물을 가둬둘 수 있는 시설이었죠. 자, 이 만석보가 왜 이유가 되었을까? 만석보는요, 전북 고부에 있습니다. 전북 고부의 사또가요, 거기 구, 보가 있었어요. 보가 있는데 구태여 굳이 또 다른 만석보를 만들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농민들을 동원했죠. 또 뿐만 아니라 물세까지 받아요. 결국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는데요. 관리자의 횡포와 또 물가 상승하면서 농민들의 생활이 어려워졌지요. 그래서요, 그 동학 지도자였던 녹두장군 전봉준을 비롯하여서 많은 농민들이 폭정을 없애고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봉기 일어난 것이 동학농민운동입니다. 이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을 때 주변 지역의 지도자와 농민들도 합세를 하면서 이 세력은 굉장히 커지게 되거든요. 결국 조정도 막기 힘들어서 조정은 청나라의 군대를 요청하게 됩니다. 우리 그 동학농민운동의 전개 과정을 한번 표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조선 조정이 요청을 하죠. 어, 힘들다. 청나라 도와줘. 청군대가 개입을 합니다. 이렇게 청군대가 슝 내려오겠죠.
그러니까요. 청과 누가 라이벌이죠? 일본이 보니까 어? 지금 기싸움 해야 되는데 조선에 청군대 들어왔다는 겁니다. 일본도 아, 질 수 없다. 일본 군대도 조선으로 들어오게 되죠. 어? 동학농민군이 보니까 좀 이상해요. 우리나라에 청나라 군대, 일본 군대가 딱 들어와 있다는 거죠. 어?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동학농민군과 조정은 화약을 맺습니다. 야, 화약이라는 것 화목하게 지내자는 약속이죠. 야, 우리 우리 싸울 때가 아니다. 싸우지 말고 화약하자. 결국 조선 조정과 동학농민군은 화약을 하고요. 조정이 이제 철수를 요구하죠. 아, 이제 우리 잘 지내기로 했으니까 청나라 가주세요. 일본 가주세요. 철수를 요구합니다. 그런데요. 철수하지 않고요. 청나라와 일본이 조선 땅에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거? 이것이 바로 청일전쟁이죠. 청나라와 일본이 조선에 들어와서 우리 땅에서 전쟁을 한 것, 바로 청일전쟁입니다. 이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거든요. 일본이 승리하게 되니까 일본은 청이 그랬던 것처럼 조선의 정치에 간섭을 하기 시작을 하죠. 간섭을 하기 시작을 하고 이것을 보고 동학농민군이 어? 이건 뭐지? 안 돼. 다시 농민운동을 일으킵니다. 자, 순서, 전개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동학농민군이 일본을 상대로 굉장히 치열한 전투를 벌이지만 결국에는 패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 갑신정변 그리고 동학농민운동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갑신정변도 개혁을 일으켰던 거예요. 어디서? 급진개화파, 위에서부터의 개혁. 그런데 동학농민운동은 어땠어요? 아래서, 농민들로부터의 개혁이었죠. 위에서부터의 개혁, 아래서부터의 개혁을 우리는 시도하려고 했다. 하지만 둘 다 실패를 했었죠. 하지만 끝이 아닙니다. 이런 개혁 정신은요, 나중에 이어지는 많은 개혁들의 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정리도 한번 해주세요. 네, 그러면 우리 알짜 문제 통해서 기초 탄탄하게 만들어 볼게요. 자, 구 번입니다. 밑줄 친 그는 누구인가? 그는 서양을 오랑캐로만 취급할 수도 없고 오랜 조선의 전통 문화를 모두 버리고 서양의 문화를 받아들일 수도 없다고 생각하였다.
그는 나라가 안정되고 나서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이기에는 부족하다고 생각하여서, 자, 어떻게요? 나라의 안정과 서양과의 교류를 동시에 추진하고자 하였다. 개항을 찬성한 입장이네요. 자, 누가 있었어요? 봅시다. 양헌수, 병인양요 딱 생각나셔야 됩니다. 정족산성의 양헌수. 자, 이번 최익현은 반대한 사람이죠. 개항 반대한 사람. 박규수가 정답이고, 자, 어재연은 뭐 신미양요와 관련된 사람, 광성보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흥선대원군은 적화비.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도 확인할게요. 십일 번. 개항 이후 조선의 모습에 대해서 바르게 설명한 것 두 가지 고르세요. 일 번. 쌀값이 크게 떨어졌다가 아니라 쌀값이 상승했죠. 왜요? 일본 상인들이 쌀을 가지고 갔으니까요. 아니고요. 미국식 민주주의 제도를 받아들였다. 이런 말 없었습니다. 삼 번. 소규모 수공업 중심의 산업이 발달하게 되었다. 아니에요. 조선의 이런 소규모 수공업 중심의 산업이 경쟁력을 상실하게 되었지요. 그래서 삼 번도 아니고요. 사 번 확인해 볼까요? 일부 지주와 부농 상인은 큰 이익을 얻었다. 왜요? 쌀값이 상승했기 때문에 큰 이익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오 번. 대부분의 농민과 도시 빈민의 생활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두 가지는 사 번과 오 번이네요. 그렇죠? 자, 다음 문제도 확인할게요. 십이 번. 임오군란. 자, 여러분, 임오년에 일어난 군대의 난리. 임오군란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을 찾습니다. 일 번. 별기군이 일으킨 것이 아니라 별기군에 비해서 차별을 받던 구식군대가 일으킨 난이었죠. 이 번. 청해군대가 개입하였다. 어땠어요? 임오군란이 일어나고 일본이 쫓겨가니까 청해군대가 들어와서 진압을 했고 결과 청이 정치에 간섭을 했다 했었죠. 삼 번. 조정에서 임오군란을 지원하였다? 아닙니다. 자, 사 번. 일본군과 합세하여서 관청을 습격한 것이 아니라 임오군란 때 일본 공사관 공격하고 그리고 일본인 교관 죽였어요. 그렇죠. 오 번. 조선의 개항을 막기 위해 일으킨 난도 아닙니다. 차별받아서 일으킨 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도 확인할게요. 자, 다음 역사신문을 읽고 물음에 답하세요. 역사신문 읽어볼게요. 새로운 조선을 만들고자 한 움직임. 청해 간섭이 심해지자 조선의 빠른 근대화를 원하던 사람들 급진개화파죠. 좀처럼 뜻을 펼 수가 없었어요. 이에 급진개화파는 일본의 힘을 빌려서 우정총국 개국 축하잔치에서 무엇을 일으켰다? 무엇을 일으켰을까요? 갑신년에 일어난 정변, 갑신정변 일으켰죠? 봅시다. 보기 갑신정변에 대한 바른 설명을 찾으면 되게요, 되겠어요. 자, 기역. 급진개화파 개혁, 개화 성공했어요? 어, 어땠어요 이거? 삼 일 만에? 실패했었죠. 그래요. 청군이 반격하고 일본군이 철수하면서 삼 일 만에 실패한 것이 갑신정변입니다. 그래서 성공하지 못했고요. 니은. 급진개화파는 일본을 따르는 무리를 몰아냈다가 아니라 급진개화파는 일본의 지원을 받아서 개화를 하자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니고요. 마지막 디귿. 조공 폐지, 신분제도 폐지, 그죠? 등등등등 열네 가지 개혁 내용을 주장을 했죠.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디귿이 맞네요. 기호는 디귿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도 확인할게요. 자, 십오 번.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 잘못 말한 사람이에요. 동학농민운동 일 번. 동학을 기반으로 했어. 어때요? 맞아요. 동학의 지도자들 그리고 동학 믿는 사람들 동학을 기반으로 했어. 일본을 몰아내고자 노력했어. 언제요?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고 간섭하려고 하니까 이것을 몰아내려고 또 봉기를 일으켰죠. 맞아요. 일본군과의 치열한 전투 끝에 패했어. 그렇습니다. 동학농민운동 패했습니다. 사 번. 동학농민군은 외세의 개입을 반대했어. 자, 이거 무슨 말이에요? 청나라 들어오고 일본군 들어오고 반대하면서 화약을 맺었었죠? 자, 반대했던 것도 맞습니다. 오 번. 농민들은 서양 세력과 통상을 위해서 봉기했어. 서양 세력과의 통상을 위해서 봉기한 것이 아니라 관리자의 횡포, 또 부담이 돼서 세금 내고 이런 것들 때문에 일어났었죠. 그래서 아닌 것은 오 번이네요. 자, 어때요 여러분? 문제 풀면서 여러분들 실력 점검해 봤네요. 자, 문제 한번 보여주세요. 오늘 실력을 보여줄 문제! 아, 개항 이후 겪은 일 아닌 것 알고 있잖아. 알고 있지. 정답 아는 친구들 수강 후기 게시판에 글 남겨주는 것 잊지 마. 자, 그러면 개념 콕콕 정리하면서 서술형 평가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번. 다음 사건이 일어나게 된 원인. 자, 이 사건 임오군란이라고 친절하게 적혀져 있네요. 여러분, 미나 선생님의 개념 콕콕. 자, 임오군란, 임오년에 일어난 구십군대의 난리. 구십군인들 왜 불만을 품었어요? 뭐였어요? 먼저 일 년 넘게 쌀을, 급료를 받지 못했고요. 또 받았는데 쌀에 겨 모래가 섞여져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 때문에 임오군란이 일어났었죠. 어떻게 써주면 될까요? 예시답안. 자, 별기군에 비해서 차별을 받았기 때문이다. 그래요? 구식군에 대한 대우가 좋지 않았기 때문이다. 제대로 된 월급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다. 등등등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도 확인해 볼게요. 이십 번입니다. 다음 내용을 참고하여서 동학농민군이 해산한 이유를 쓰세요. 봅시다. 농민들이 봉기하자 조선 조정의 요청으로 청이 조선에 군대를 보냈고요. 일본도 조선에서 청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군대를 보냅니다. 청의 군대 들어와 있고 일본 군대 들어와 있어요. 그러자 동학농민군은 화약을 맺었습니다. 자, 미나 선생님의 개념 콕 콕. 자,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서 조정이 청에 요청을 했고 청군대가 들어왔죠. 또 일본군도 역시 군대를 보냅니다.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동학농민군은 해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예시 답안 확인해 볼게요. 외세의 개입을 막기 위해서, 청과 일본의 개입을 막기 위해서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도 잘 풀어봤습니다. 우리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주세요. 오늘의 개념 정리도 맡겨줘. 우리 교육 개항 이후의 상황을 알아봤어. 근대 문물이 수용되었고 조선의 산업 경쟁력은 상실, 쌀값은 상승되었다는 거 기억하고 있고, 또 임오군란 기억나지? 맞아. 분노한 구식군인은 아니었고 청해 군대가 개입하여서 진압을 했고 청은 조선 정치에 간섭하기 시작했다는 것 우리 배웠었어. 그리고 갑신정변도 잘 기억을 해야 돼. 조선의 자주 독립과 근대화를 목표로 일어났고 청군의 반격과 일본의 철수로 결국 삼 일 만에 실패했었잖아. 그 후에 청의 간섭이 더욱 심해지게 되었고 말이야. 또 뭐가 있을까? 동학농민운동. 맞아. 전봉준을 비롯한 농민 봉기가 일어났는데 청과 일본의 군대가 침입했었고 이걸 보고 조선, 조선과 동학농민군의 화약이 일어났다는 거. 나중에 어떻게 되었더라? 청일 전쟁이 일어나서 일본이 정치 간섭을 해서 동학농민운동이 다시 일어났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을 잘 하고 있어야 되겠어. 아, 정말 나 이거 이게 나야. 이거 나. 이거 나라고. 정말 어쩌니? 오늘도 재미있는 역사 공부 잘 마쳤습니다. 중요 내용 콕콕, 개념 콕콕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돼요. 복습도 잊지 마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 기대 가득 안고 만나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자, 오늘의 친구를 소개할게. 짜자잔! 수강 후기 천삼백십팔 번 강별 친구. 개념 콕콕 정말 즐겁다고 고마워. 다른 친구도 한번 볼까? 김별이 친구, 김별나 친구, 임표란 친구, 김별교 친구, 박별민 친구, 이별양 친구도 정말 정말 고마워. 향단이의 친구가 되어줘서 말이지. 자, 여러분 오늘 그러면 자기 전에 말이야. 자기 전에 내 생각하지 말고 배운 내용 꼭꼭 잘 기억하도록. 알지? 기억 잘하고 잘하고 안녕!